안녕하세요, 찐맛집입니다. 오늘은 십일월 제철 생선인 삼치로 삼치조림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삼치는 주로 구이로 많이 먹는데 구이도 좋지만 냄비를 이용해서 조림이나 찜을 해먹는 방법도 아주 좋다고 합니다. 삼치에 들어있는 뇌에 좋은 영양소들을 잘 섭취하려면 지방 성분을 잃지 않는 조리법이 좋은데 내용물들을 잃지 않는 조림이나 찜이 탁월하다고 하네요. 단백질이 풍부한 삼치는 무, 파 등 비타민을 함유한 채소와 같이 먹으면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할 수 있습니다. 고혈압 예방에도 좋고 성장기 어린이 두뇌 발달에도 좋다고 하네요. 이렇게 좋은 삼치를 미네랄 가득한 아리수로 육수를 낸 뒤 칼칼한 삼치 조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육수는 건새우와 멸치로 낼 것이고 기름 두르지 않고 빈 냄비에 고소한 해산물 냄새가 올라올 때까지 살살 볶아주시면 더 구수한 육수를 내실 수 있습니다. 그렇게 향이 올라오면 아리수를 받아서 삼치향 보면서 물 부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재료로 대파, 양파, 무 등을 준비했고 편하게 한입 크기로 잘라주신 뒤 무는 육수와 함께 처음부터 끓여줬습니다. 물러졌을 때 달달한 무가 맛있기 때문에 미리 넣어줬습니다. 무를 넣은 뒤에 바로 간해주시면 됩니다. 고추장 영 점 칠, 된장 영 점 삼 스푼, 약간의 설탕, 액젓, 간장 등으로 간해주었습니다. 기본적으로 멸치, 새우 육수가 맛있기 때문에 장 등으로 약간의 간 더해주시고 맛술 등으로 단맛만 추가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바로 손질된 삼치 넣어주시면 되는데 피나 비늘 같은 게 있을 수도 있고 해서 끓는 물에 살짝 데친 뒤에 육수에 넣고 푹 끓여주기. 그렇게 끓여서 육수가 우러나고 삼치에 양념이 배면 다진 마늘, 양파 등 다양한 야채들을 한 번에 넣고 숨 죽을 때까지 끓여주시면 완성입니다. 잘 완성해서 먹어보니 삼치도 기름지면서 부드러웠고 양념도 짭짤하니 밥이랑 먹기 딱 좋았습니다. 잘 익은 무랑 먹을 때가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. 질 좋은 아리수와 제철 생선 삼치가 만나서 좋은 시너지를 낼 수 있었고 점점 추워지는 날씨에 단백질 보충 잘 하시면서 건강한 십일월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